여러분, 새해에는 부자 되세요. 드디어 2023년 계묘년 토끼해가 밝았어요. 새해 첫 컨텐츠를 뭘 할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행운을 부르는 스타일링 팁이 따로 있다는 거? 그래서 미미 언니가 오늘 준비했어요. 행운의 OOTD 룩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돈이 쌓이는 룩. 좀 재벌집 막내 며느리 같지 않나요? 대놓고 드러내는 룩 말고 <laughs> 약간 미미그룹의 <laughs> 박 회장님 같지 않아?
연애운 남자.
내가 입히면 되지. 옷이 뭐가 중요하겠어. 첫 번째는 돈이 쌓이는 룩, 재물운. 막 이 옷을 입으면 돈이 막 굴러 들어온다 그건 아니지만 세련되게 옷을 입은 사람한테는 좋은 운이 따르기 마련이에요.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첫인상을 판가름하는 자신한테 어울리는 룩을 고르는 센스가 행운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오늘 룩 왜 빨간색으로 다 하셨어요?
가방 속에 왜 지갑도 바꿀 때 빨간 지갑이 재물을 불러온다고 하잖아. 그래서 레드 지갑 선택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되고 싶어서 빨간 옷을 <laughs> 머리끝부터 발까지 입었어. 약간 부잣집 언니들 레드 옷을 은근히 많이 입어. 중요한 행사나 이럴 때. 그래서 저도 2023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부자가 되고 싶어서 레드 옷을 입었답니다. 그래서 오늘 언니가 행운을 불러올 OOTD 룩을 뭘 준비했냐. 첫 번째로 준비한 거는 재물운을 높이는 OOTD 룩. 부자 언니들한테 힌트를 얻은 그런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임세령 부회장님 되게 옷 잘 입잖아요. 잊을 수 없는 룩이 하나 있는데 카멜 코트에 니트 미니 원피스에 딱 브라운백을 딱 매치를 했는데 너무 고급스러우면서 이쁘더라고. 그 다음에 뭐 이서연 버건디 컬러의 belted 코트를 매치를 했는데 부티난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드라마 여러분들 다 좋아하셨을 거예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벌집의 막내 며느리 있잖아요. 모현민으로 나오시는 박지현 씨인가? 그분 스타일링이 되게 과하지 않으면서 러블리하면서 되게 부티가 나더라고요. 제가 부자 언니들한테 힌트를 얻은 룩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카멜 코트를 활용한 룩이 눈에 많이 띄었고, 그 다음에 허리를 조여주는 belted 코트를 자주 즐겨 입더라고요. 그래서 미미 언니도 부티나는 재물운을 up시켜줄 돈을 <laughs> 들어오게 할 수 있는 행운의 OOTD 룩 보여드릴게요. 좀 재벌집 막내 며느리 같지 않나요? 부자 언니들의 스타일링 팁에서 공통점을 발견한 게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카멜 컬러를 활용을 하고, 그리고 카멜 컬러 아닌 버건디 컬러를 많이 안 써요. 같은 톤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허리를 이렇게 조여주더라고. 코트를 오픈했을 때 펄럭거리는 것보다는 button up을 다 한 다음에 허리에 이 벨트를 딱 조여주면 뭔가 단정한 룩이 되잖아. 좀 갖춰 입은 것 같고, 돈이 들어오려면 옷은 새 옷을 입거나 깨끗한 옷을 입어라. 그리고 신발 중요해. 여기서 신발 꼭 깨끗한 신발 신으래. 좋은 신발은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준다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꼭 비싼 신발이 아니어도 항상 신발을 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깔끔한 신발을 신는 게 중요하대요.
가방 같은 거는 너무 유행 아이템 있잖아. 그 시기의 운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 유행이 지나가면 운이 또 떠나갈 수도 있대. 그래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클래식한 아이템을 매치하는 게 부자가 될 수 있다는 <laughs> 그런 설이 있다는데 믿거나 말거나요. 근데 어찌됐든 옷을 이렇게 좀 부티나게 예쁘게 갖춰 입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보는 사람들도 아, 저 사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 이런 얘기 들으면 되게 좋으니까. 저는 이렇게 입어봤어요. 카멜 코트랑 그 다음에 아이보리 부츠컷 팬츠랑 터틀넥 니트. 두 번째는 싱글녀들, 싱글남들을 위한 애정운을 높이는 행운의 OOTD look, 미미 언니가 <laughs> 공개합니다. 여기 포인트는 뭘까요? 제일 먼저 상대방의 시선이 머무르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눈과 눈 사이래. 눈과 눈 사이에 초점이 맞춰주면서 이렇게 시선이 따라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 목선에서 멈추게 되는데, 그래서 이 목선을 드러내는 게 되게 호감도를 높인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미미 언니도 스퀘어 넥으로 일단 목선을 드러내는 니트를 입어봤고, 그 대신 이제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핑크 컬러 톤의 스퀘어 넥 니트를 입어봤어요. 근데 이제 밑에는 팬츠보다는 단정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이렇게 코듀로이 미디 스커트를 입고 신발은 핑크 뮬을 신었어요. 소개팅 룩 되게 고민하잖아요. 내가 물어봤어. 샬랄라 원피스 입은 룩을 입은 여자는 어떠냐? 상대적으로 남자들이 되게 멋을 내야 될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다 그러더라고요. 차라리 데님 팬츠에 그냥 이렇게 좀 브이넥으로 파진 좀 니트를 입거나 그런 게 오히려 더 호감도가 높다 그러더라고. 대놓고 드러내는 룩 말고. <laughs> 이렇게 미디 스커트 입었는데 여기 옆에 쫙 파인 스커트 입고 간 애들 있어. 너무 과하게 노출된 다리 라인은 상대방한테 호감도를 좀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앞트임 적당히 적당히 지금 보일 듯 말 듯, 그러니까 요런 다리 꽈을 때 살짝 무릎까지 보이잖아. 그래서 내가 다 이 스커트를 선택을 한 거지. 첫 만남에서는 미니스커트보다는 적당한 길이의 플레어 스커트나 H라인 스커트를 매치를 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컬러는 뭐 화이트나 블랙이나 그레이보다는 조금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는 파스텔 핑크 컬러나 라벤더 컬러, 그런 컬러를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애정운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룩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올해는 꼭 다 연애하세요. 그러면 또 제일 새해가 됐을 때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남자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비는 게 뭐야? 나 올해는 꼭 승진하게 해주세요. 저 올해 꼭 취업하게 해주세요. 이거잖아요. 그래서 비즈니스에서 성공하는 행운의 OOTD 룩을 준비했어요. 사실 이거는 제가 가끔 이제 CEO분들 중요한 뭐 비즈니스 미팅이 있거나 뭐 계약건이 있을 때 저한테 가끔 의뢰를 하세요. 그러니까 슈트를 갖춰 입어야 되는데 네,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스타일링 좀 해주세요 하면은 슈트를 입었을 때 그 공식이 좀 있어. 블랙 슈트나 너무 컬러감이 있는 슈트는 비추. 그래서 제일 많이 선택하는 게 네이비 컬러의 슈트나 그레이 컬러의 슈트. 패턴이 있는 거를 만약에 선택을 한다면 세로 스트라이프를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상대방으로 하여금 좋은 인상을 주고 저 사람이 이제 곧은 그런 강직한 그런 인상을 주기 때문에 그런 약간 스트라이프 패턴 많이 추천하고, 그래서 미미 언니도 비즈니스 운을 up시켜줄 행운의 OOTD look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잘 어울려. 너무 멋있어.
어때요? 약간 미미그룹의 <laughs> 박 회장님 같지 않아? <laughs> 내가 제일 잘 쓰는 컬러 조합이야. 블루 컬러가 비즈니스 미팅하거나 처음 비즈니스 계약건 같은 거 할 때 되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신뢰감을 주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블루 컬러를 선택을 많이 하고, 컬러를 정말 튀는 컬러 하나도 안 썼는데 되게 세련돼 보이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막 딱딱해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입었을 때는 너무 막 과한 액세서리보다는 딱 심플하지만 포인트 줄 수 있는, 저는 지금 골드 그냥 라운드 이어링으로 포인트 줬거든요. 그리고 막 bangle이나 이런 거보다는 왜 비즈니스 우먼들이 꼭 빠지지 않고 하는 액세서리 바로 시계예요. 클래식한 가죽 그 스트랩에 적당한 사이즈의 시계를 매치하면 그 어떤 뭐 팔찌나 뭐 bangle보다 훨씬 더 액세서리 그 매치로서 효과가 클 거예요. 그리고 저는 비즈니스 운을 up시켜줄 행운의 OOTD잖아요. 신발이 되게 중요해요. 신발 항상 깨끗한 신발을 신어야 된다. 내가 비즈니스를 믿고 저 사람한테 맡겨도 될까? 그랬을 때 뭔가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어야지. 그래서 항상 옷 관리나 신발 관리는 좀 청결하게 유지를 해라. 그게 포인트.
벨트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벨트 되게 중요해요. 비즈니스 우먼 룩을 입을 때는 벨트를 꼭 포인트로 활용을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좀 갖춰 입은 느낌을 주고, 그리고 벨트로 이렇게 허리 라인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전체적인 룩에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 그래서 벨트는 비즈니스 슈트에서는 꼭 매치해야 될 필수 액세서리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사실 이게 꼭 맞다 아니다를 떠나서 그냥 새해도 밝았으니까 우리가 옷 입기 지금 너무 애매한 시즌이고 중요한 행사들이 되게 많잖아요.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또 직장 내에서 이직이나 아니면 승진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소개팅, 연애. 왜냐면 1월에 다 결심하잖아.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작게나마 미미 언니가 도움이 되고자 또 2023년에는 여러분들 걱정 없이 하는 일 다 잘 되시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미미 언니가 행운을 불러오는 OOTD 룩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2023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